세상에나.
아, 방구 나올 뻔했어. Hello everyone.
오늘은 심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무슨 심리 테스트를 준비했죠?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사이코패스, 또 하나는 연애.
심리 테스트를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도 같이 해봐요.
렛츠
스타트! 예!
천천히 칼을 둘러보는 당신.
칸?
칼.
칼.
칼의 가격대는 천차만별이네요. 5,000원짜리 칼이 있는가 하면 5만 원짜리 칼도 보입니다.
네.
하지만 당신은 결국 5,000원짜리 칼을 집어들었어요. 이 칼을 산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왜 5,000원짜리 칼을 샀냐고요?
왜? 왜 5만 원짜리 칼도 있는데 5천 원짜리 칼을 샀을까? 나는 사람 죽이려고. 사람 죽이는데 굳이 5천 원, 아니 5만 원짜리 칼은 필요 없는 거지.
나는 돈이 없어서. 네, 결과 보여주세요.
보시죠.
사이코패스들은 저렴한 칼은 잘 들지 않아서
왜 네가 5천 원짜리 칼 샀다며?
그러니까.
한 번에 죽이면 재미가 없잖아.
어.
어느 날 당신이 키우던 금붕어가 죽었습니다.
어. 네.
당신의 엄마는 금붕어만한 초콜릿을 나에게 사주었습니다.
에? 갑자기? 금붕어가 죽었는데 금.
네.
음.
음.
그러고 나서 당신은 형을 죽였어요. <laughs> 왜 죽였을까요?
어? 금붕어.
형이 금붕어 초콜릿을 먹은 거야.
금붕어. 아!
왜?
봐봐. 금붕어를 죽었지. 근데 금붕어만한 크기의 초콜릿을 줬어.
어.
그럼 형을 죽이면 형만한 크기의 초콜릿을 주겠지. <laughs> 정답입니까? 우와, 개소름 돋아.
우와!
형만한 초콜릿. <laughs>
대박이다. 여러분은 얼마나 맞히셨나요?
그랬나요? <laughs>
몇 프로 사이코패스인가요?
지금 당신의 곁에 사이코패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뭘 하죠?
연애 심리 테스트
네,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렛츠 스타트.
스타트!
비행기가 추락하여 당신은 사막 한가운데에 떨어지게 됩니다. 내리쬐는 태양에 너무나 힘이 들어 쉬어갈 곳이 없나 걷다가 어느 오두막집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이 발견한 오두막집의 문은 열려 있습니까? 닫혀 있습니까?
네, 이제 오두막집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목이 너무 마른 당신, 물을 찾기 위해 욕실로 달려가 보았어요. 욕실 문을 열어보니 욕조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는데 욕조 물은 어느 정도 차 있었습니까? 문이 열려 있으면 이성에 대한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이고
아,
아,
닫혀 있다면 이성에 대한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는 뜻이래요.
아, 어허.
어허, 아우,
욕조 안에 물이 차 있는 정도는 당신의 성욕구를 뜻하는데
어머나.
꽉 차 있다. 꽉 차 있다.
강제하지 마세요.
산행을 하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네.
점점 날은 저물어가고 춥고 배고픈 당신. 이제는 비까지 내리기 시작합니다.
어,
빨리 쉬어가야 할 곳을 찾아야 하는데 순간 눈앞에 2층짜리 산장을 발견했어요.
2층짜리.
고민할 겨를도 없이 그 산장으로 달려가 문을 열었는데 당신의 눈앞에 들어오는 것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빨간 액자. 두 번째, 파란색 벽지. 세 번째, 나무 탁자.
3.
딱 들어가면 가장 잘 보이는 게 파란색 벽지 아닐까?
파란색 벽지. 궁금해.
빨간색 액자를 고른 당신. 이성을 볼 때 몸매를 봅니다.
아,
파란색 벽지를 <laughs> 고른 당신. 이성을 볼 때 얼굴을 <laughs> 봅니다.
너 봐?
나도 봐.
그거 본 거 맞아?
야, 너무 먼 거야.
탁자를 고른 당신은 이성을 볼 때 성격을 봅니다.
아, 네, 여러분, 저희의 심리 테스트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